황곰이가 표정이 다급해 보입니다. 협박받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협박범 1. 협박범 1의 특징은 끈질기다는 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협박범 2. 얘의 특징은 싸납다는 거. 지금 무서운 기세로 짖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 서열로 봐서는 그 황곰이가 넷째, 은곰이 막내, 여섯째, 오리 다섯째예요. 다섯째. 오리야, 네가 누나한테 그러면 되냐? 어? 위아래도 없냐 이 협박범들아. 예, 황곰이가 화를 내고 있습니다. 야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야, 저를 지금 물어요. 지금 제가 말리는데. 야, 이 협박범. 자, 은곰이는 어디 갔을까요? 자리를 옮겨서 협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응? 아니다. 그래, 너 딴 거나 물어라. 얘 어떡할까요, 진짜 이 녀석. 야야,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해. 조용히 해. 우리 조용히 해. 안 돼, 안 돼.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좀 해. 아, 시끄러. 아이고, 나 물었다. 아이고, 물었어, 물었어. 아이고, 이놈, 아이고, 아파라, 씨. 야, 네가 사람이냐, 우리? 적당히 해라. 아이고. 야, 결국 뺏어갔습니다. 결국 황곰이가 못 참고 짖다가 이 공을 빠뜨렸어요. 어쩌면 좋습니까? 공은 협박범의 손에. 하지만 제가 경찰 역할을 해야 되죠. 예, 도망가봐도 소용없습니다. 가봤자 뻔합니다. 이놈, 이놈, 이라, 빨리 내라, 이라. 자, 다시 공은 다시 우리 황곰이 손에 갔습니다. 네, 자, 이미 던져줘야지. 자, 야, 정말 다시 협박범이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협박범 치고 너무 귀여운데요? 우리 협박범이 협박을 즐기고 있는 인질. 너 뭐야 도대체? 너 왜 꼬리를 흔드는 거야? 왜? 응? 자, 또 다른 협박범이 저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조용히 해라, 조용히. 조용히 해라. 이 끝나지 않는 싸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